마이코엔 영작노트 전체를 반복해서 보시면 영작문 책 한 권을 공부하시는 것입니다. 영작노트 122. 3 대 2.
3 to 2.
3 대 2처럼 비례로 두 숫자를 말할 때 이들 사이에는 to가 들어갑니다. 3 대 2.
3 to 2.
우리 학급의 여자와 남자 비율은 2대 3입니다.
The ratio of women to men in our class is 2 to 3.
그 축구시합의 최종 스코어는 4대 3이었습니다.
The final score in the soccer game was 4 to 3.
그 조항은 무기명 투표에서 12대 3으로 통과되었습니다.
The bill passed by a unanimous vote of 12 to 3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